직장인들 은퇴 이후 노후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습니다. 뭐 60세 넘어가지고 은퇴하려고 하면 노후자금이 5억이나 있어야 된답니다. 5억. 근데 보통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 일해가지고 5억을 손에 쥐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사실상 너무 무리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노후자금이 5억이 없어도 되냐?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보통의 사람들이 노후자금으로 5억 생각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다만 저 금액 자체를 무조건 맞춰야 된다라는 얘기보다는 은퇴를 하기 위해서는 노후에 좀 믿을 만한 든든한 노후자금이 필요하다라는 걸로 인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후자금이 2억보다는 3억이면 좋고 3억보다는 5억이면 좋죠. 근데 현실적인 범위 안에서 좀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해서 노후자금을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는 비상자금은 있어야 된다라는 건 동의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저도 어느 시점이 되면 은퇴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은퇴하려면 어째야 되겠습니까? 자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금이. 언제든지 힘들고 어려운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쓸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은행 잔고에 100만 원도 없습니다. 한 달 일 안 하면 가정의 생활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꽤 많다라는 거죠. 은행 잔고에 1000만 원 이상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라는 거죠. 당장 현금으로 가동할 수 있는 돈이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 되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고요. 그런 사람들은 보통의 우리가 부자라고 부릅니다. 절대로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60이 넘어서 은퇴를 원해서 노후자금을 3억, 5억 가지고 있는 사람 몇 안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나이에 뭐 노후자금으로 얼마 없다, 가진 게 없다 라고 생각하고 너무 서글퍼하거나 너무 암담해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다시 좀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뭐 만 60세 넘어가려 그러면 이제 십몇 년 남았는데 그 십몇 년 동안 5억 만들 수 있습니까? 못 만듭니다. 1억 만들 수 있습니까? 아니, 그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현실적인 뭐 노후를 위한 금액을 좀 따져봐야 될 것이고, 그로 인한 뭐 준비는 해야겠죠. 지금부터라도 해야겠죠. 근데 확실한 건 과거보다는 일하는 나이가 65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65세, 70세 그 이상으로 늘어날 것 같고요. 예. 뭐 건강이 허락하는 한 좀 더 오래 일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이웃나라 일본을 봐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확실한 건 자신의 분수보다 조금 못하게 살면서 최대한 저축해서 여유자금을 계속 쌓아둬야 된다는 거죠. 통장에 돈이 쌓이는 재미를 느끼고 그런 재미를 통해서 정말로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준비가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제 자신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얘기하는 거죠. 예. 뭐 노후에도 일을 해야겠죠.
뭐 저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노후에도 뭐 제 온라인 유통 관련해서 뭐 상담을 하는 일이든 아니면 뭐 또 다른 곳에 가서 뭐 파트타이머 일을 하든 뭐 분명히 일은 해야겠죠. 뭐 책을 써서 강의를 하는 일이 되건 아니면 지금의 이 유튜브를 뭐 지금이 아닌 10년 뒤에 20년 뒤에는 조금 더 활성화돼서 뭐 혹은 뭐 메타버스로 넘어가서 뭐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게 또 하나의 뭐 생활비 전체를 충당해주는 역할은 못하겠지만 일정 부분은 또 충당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지 안 할지도 뭐 모른다라는 생각들도 하죠. 당장이 아니라 10년 뒤에, 20년 뒤에 얘기죠. 뭐 이래저래 은퇴를 위한 준비, 대비는 해야겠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될까? 지금부터를 계산해 보면 앞으로 좀 더 오랫동안 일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어떻게든 노후자금도 만들고 아이들 교육도 시키고 출가도 시키고 할 것 같은 거죠. 참 힘들죠. 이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해야 될 게 많은 거니까. 게다가 뭐 이래저래 뭐 해야 될 그 시기 시기 때마다 이제 들어가는 돈들도 있는 거잖아요. 뭐 이래저래 따져보면은 깝깝하고 답답하죠. 만만하지 않다라는 거죠. 저 뉴스에 나와 있는 그 부부들이 턱에 손을 대고 고민하듯이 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좀 대비를 해야 될까, 대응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은 당연히 있다라는 거죠. 너무 큰 금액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무리한 거죠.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뭐 여기에 응답한 사람의 절반 이상이 은퇴 후에 필요한 생활비로 200만 원 이상에서 300만 원 미만이라고 봤다라는 거죠. 그리고 은퇴 이후에도 계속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고요. 왜 그러겠습니까? 미래를 준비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뭐 퇴직 이후의 삶도 이제는 좀 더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왜냐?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그로 인한 대비를 그 이후의 삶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이후의 삶도 계속 이어진다라는 거죠. 뭐 제가 이제 일본의 뭐 보고서를 봤더니 100세를 넘어가면 연금도 다 소진이 되더라고요. 뭐 이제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국민연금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거고, 뭐 노동을 하지 않는 주부를 할지라도 이미 가입해서 국민연금을 꼭 받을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고, 뭐 개인연금, 그리고 퇴직연금, 그리고 뭐 부동산, 뭐 월세든 아니면 뭐 주식의 배당 수익이든 이런 것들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확실한 건 뭐다? 안정적인 수익으로 매월 나올 수 있는 구조가 되냐 안 되냐는 거죠. 남들이 월세 받는 부동산이 5개 있다 그래서 나도 5개 갖고 싶지만 그게 실제로 현실적이냐 아니냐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남들이 월 은퇴 이후에 월 생활비를 400만 원을 바란다고 해서 나도 무조건 400만 원이면 좋겠다. 좋겠다라는 거하고 실제로 그럴 수 있다는 다른 얘기라는 거죠. 함부로 함부로 내 처지하고 다른 내 욕심, 내 희망사항을 목표로 잡으면 안 되겠다라는 거죠. 현실적인 부분들을 반영해서 준비하고 대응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노후 자금으로 5억 원이 아니라 1억 원 이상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1억 원만 돼도 감사하겠다라는 거죠. 왜? 1억 원이 적은 돈이냐고요? 아니죠. 절대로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뭐 우량주에, 고배당 우량주에 1억 원을 넣어서요. 이율 5%면은 1년에 500만 원이 생기는 거죠. 월 40만 원이 그냥 생긴다라는 거죠. 월 40만 원이 그냥 생기는 건데 1억이 적냐고요. 2억이면 80만 원이고요. 저기서 얘기하는 노후자금이 5억이 있다 그러면 뭡니까? 5%짜리 고배당주는 우량주에 들어가면 1년에 2,500만 원, 월 200만 원 이상이 생기는 돈이라는 거죠. 엄청나게 큰 돈이죠. 저는 은퇴 이후에 1억 이상의 그 고배당 우량주 주식을 가져서 배당으로 1년에 500만 원 이상을 갖는 게 목표입니다. 또 하나의 꼭지입니다. 뭐 그러면 월 40만 원 이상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뭐 부가적인 뭐 파트타이머 일을 해서 월 또 100만 원에서 150만 원 버는 게 바람입니다. 이왕이면 150만 원이 되면 좋겠죠. 그렇게 해서 파트타임 일해서 150만 원 벌고 그 주식 배당으로 해서 50만 원 벌어서 200만 원 이렇게만 돼도 감사하겠다라는 거죠. 이게 현실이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좀 길게 내다보고 또 준비해야 되는 거고 세상에 그냥 되는 거 없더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마음인 거고요. 그냥 되면 참 좋겠는데 그냥 되는 거 없더라. 긴 호흡을 보고 차근차근 하나씩 둘씩 준비해야지 가능한 얘기더라는 거죠. 노후자금 5억 있어야 된다. 5억은 그냥 1억만 있어도 좋겠다라는 게 저는 제가 지금 현재 드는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무리한 목표 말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또 은퇴 시점도 좀 진지하게 좀 따져보고 준비해서 맞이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직장인들의 고민, 은퇴하고 노후에 어떻게 살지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